보잉의 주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뒤 최근 이 년 사이 칠삼칠 맥스 그라운드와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폭락했습니다. 앞으로 칠삼칠 맥스가 여전히 중국에서 운항이 중단되고 있고 새로운 전기 시스템 문제에 직면하는 등 보잉의 회복 경로는 그리 순탄치 않아 보입니다. 게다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국제여행 회복 속도는 예상보다 느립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보잉사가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에 수익성과 현금 흐름을 플러스로 전환하고 올해에는 수익이 이천십구 년 수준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객 수송 증가와 항공기 수요가 온전하다는 장기적인 기대에 기반하여 이천이십일 년 보잉 주식을 매수할 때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잉사는 항공 및 방위 기술 분야에서 백오십여 개국의 항공사와 미국 및 연합정부 고객을 지원하는 자타공인 선두 업체입니다. 사실 보잉은 에어버스와 함께 세계 항공 분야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보잉은 이천십구 년 칠삼칠 맥스의 운행 중단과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하기 전에 이천십팔 년 회계연도에 핵심 상업 비행기 사업 부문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의 오십칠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보잉사의 핵심 상업 비행기 사업 부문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 수익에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Commercial Planes 사업 부문의 매출 기여도와 영업 손실이 줄어든 것은 보잉사가 지난 이 년여 동안 주가 변동성을 보인 주요 원인임이 분명합니다. 보잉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 사상 최고가인 사백삼십 달러로 마감하였으며 한 달 전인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이천십팔 년 회계연도의 매출과 수익을 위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달 에티오피아 항공 칠삼칠 맥스 추락 사고 이후 보잉의 칠삼칠 맥스는 이천십구 년 삼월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이후 보잉 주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삼백이십삼 점 팔삼 달러로 사상 최고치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보잉사는 칠삼칠 프로그램의 생산을 일시 중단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보잉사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코로나 팬데믹의 발발과 함께 오 년 만에 최저치인 구십오 점 영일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보잉의 핵심 상업용 비행기 사업 부문에 또, 또 다른 큰 차질을 빚었고 세계 항공여행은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여러 나라들에 의해 부과된 여행 제한으로 중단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보잉사의 주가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강력한 회복세를 보였는데, 이는 칠삼칠 맥스의 운행 중단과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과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 흐름의 결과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 일 연방항공청 또는 에프에이에이는 칠삼칠 맥스의 운행 중단 명령을 철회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첫 번째 집단 예방접종 프로그램이 시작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잉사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주가 회복세를 이어갔고 현재까지 보잉의 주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일 기준 이백십사 점 영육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들어 현재 이백삼십오 달러 선까지 올랐습니다. 비록 보잉사의 최악의 상황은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지 모르지만 아직 이전 수치로의 회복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보잉사의 주가 회복의 지속 가능성은 핵심 상업 비행기 사업 부문이 손실을 줄이고 미래에 다시 이익을 창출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보잉의 상업용 비행기 사업의 향후 전망은 칠삼칠 맥스 납품과 글로벌 여행 재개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보잉의 커머셜 비행기 사업 부문 매출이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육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사십삼억 달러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상업용 비행기 부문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연간 매출 감소에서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에 백육십이억 달러로 개선된 것입니다. 이 같은 개선은 에프에이에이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삼칠 맥스 운행 중단을 해제한 뒤 칠삼칠 맥스 납품이 재개된 영향이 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 일 현재 보잉은 팔십오 개 이상의 칠삼칠 맥스 항공기 납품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보잉사는 일부 미국 항공사로부터 칠삼칠기의 신규 주문을 받았습니다. 반면 칠삼칠 맥스는 핵심 항공시장인 중국에서 여전히 운행이 중단되고 있습니다. 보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아직도 중국의 칠삼칠 맥스 규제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며 시기가 칠삼칠 납품 계획과 향후 생산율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까다로운 것은 중국 내 칠삼칠 맥스의 운행 중단 명령 해제가 순전히 안전의 문제가 아닐 수 있으며, 이는 미중 관계도 칠삼칠 맥스가 언제 중국 내 운항으로 복귀하고 비행을 재개할 수 있는지의 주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칠삼칠 맥스 항공기에 대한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다는 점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에프에이에이가 보잉사의 칠삼칠 맥스 항공기 중 일부의 전기 시스템의 본딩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또 다른 기사를 통해 보잉이 에프에이에이의 수많은 칠삼칠 맥스 서브 시스템이 전기 접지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새로운 분석과 문서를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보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 서비스 중인 항공기 백여 대가 전기 시스템 문제로 인해 영향을 받는다고 밝힌 바 있으며 이는 사월 납품 감소의 결과를 낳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운항 중인 칠삼칠 맥스를 정상화된 수준으로 복원하려면 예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글로벌 여행 재개가 보잉의 핵심 상업 비행기 사업 부문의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아이에이티에이 데이터에 따르면 전 지구 승객 킬로미터는 여전히 코로나 팬데믹 이전 수준의 약 삼분의 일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해외여행은 국내 여행에 비해 회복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행 예약 지표를 보면 소비자들이 국내 여행을 재개하기 시작하는 반면 국제 여행 계획을 계속 지연시키고 있음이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접종이 바이러스 전파를 막는지에 대한 불확실성과 형평성 우려를 감안할 때 코로나 백신 여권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밝혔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매주 확인되는 코로나 감염 사례가 크게 감소했지만 인도와 라틴 아메리카와 같은 지역에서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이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보잉의 핵심 상업 비행기 사업의 궁극적 회복은 이러한 여러 가지 복잡한 요인으로 시기가 매우 불투명합니다. 보잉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자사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 브리핑에서 아이에이티에이 등 업계 단체와 일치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여객 수송이 이천십구 년 수준으로 돌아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거듭 강조했고, 최근 상업 서비스 회복으로 이천이십이 년 현금 흐름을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에스앤피 캐피털 아이큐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보잉의 수익이 각각 삼십칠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 증가한 칠백구십팔억 달러와 팔백구십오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증권사 분석가들의 컨센서스 추정에 따르면 보잉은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에 각각 구십사억 달러와 칠십오억 달러의 수익성과 긍정적인 운영 현금 흐름 그리고 자유 현금 흐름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보잉은 이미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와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에 지난 이 년 동안 현금 흐름과 무료 현금 흐름을 모두 부정적으로 운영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에 변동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전기 시스템 문제로 칠삼칠 맥스 납기가 더 지연되고 중국 내 칠삼칠 맥스 운행 중단 해제 시점도 연장될지도 미지수입니다.
보잉이 장기적으로 볼 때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아이에이티에이는 이천이십 년 오월 전 세계 항공 승객 증가율이 향후 이십 년 동안 삼 점 이에서 오 점 삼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보잉도 이천이십 년 시월 비슷한 전망을 내놓았는데 이건, 이는 같은 기간 동안 사만 삼천 대 이상의 신규 항공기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규모와 자본 측면에서 큰 진입 장벽을 고려할 때 에어버스와 보잉사의 상업용 비행기 시장 독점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또한 보잉이 칠삼칠 맥스를 둘러싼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반면 특정 분야에서 에어버스보다 약간 앞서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잉은 비교적 광범위한 광폭 항공기와 이중 통로 항공기인 칠사칠, 칠칠칠 엑스, 칠팔칠과 같은 기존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잉은 단기적으로 주식 투자 측면에서만큼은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현재 보잉에 대한 재무 전망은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보이며 앞에서 언급한 주요 위험 요소 중 일부가 현실화될 경우 수익에서 기대에 못 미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보잉은 경쟁업체인 에어버스에 비해 프리미엄이 붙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항공주 투자자에게 보잉은 단기적으로 장애 요소로 인한 실적 부진을 넘어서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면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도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